자, 학년이 바뀌면 학생부를 정정하기 힘들까요? 많은 학생들이 집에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떤 학생은 지난 학년 동안 기록해둔 학생부를 점검하고 있을 수도 있겠네요. 그런데 학생부를 점검하고 있는데 잘못 기재되었거나 지금은 바뀐 내용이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 답부터 말하자면 객관적인 증빙 자료만 있다면 수정이 가능합니다. 그러나 절차가 상당히 복잡하고 귀찮습니다. 증빙 자료가 객관성이 있는지 없는지, 그리고 정정할 사유가 뭔지, 정정 내용 등을 학업성적관리위원회에서 심의한 뒤에 담당 교사, 담당 부장, 그리고 담당 교감, 담당 교장선으로 올라가서 결재를 받아야 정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객관적인 증빙 자료라 하면은 누가 봐도 이거는 수정해야 된다 싶은 내용들, 이런 것들입니다. 봉사활동 기록이 누락되었다면 일삼육오 자원봉사 포털에 등록된 자료나 해당 기관의 확인이 필요합니다. 독서활동은 담당 교사한테 확인을 먼저 받고 그 다음에 이 독후감이나 관련 활동들을 증빙 자료로 볼 것인가 아닌가, 관련 자료로 볼 것이다 라는 결론이 나면 또 수정이 가능합니다. 이미 한 해가 지나갔다면 이런 복잡한 절차를 거쳐서 수정을 해야 되지만 한 해가 끝나지 않았다면 절차는 복잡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나중에 고일, 고이 여러분들이 학생부를 기록할 때는 반드시 그 해에 꼭 점검을 해보시길 바랍니다.